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초록뱀입니다. 코드번호 047820이고요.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런 거는 사실 지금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아시겠지만 이번에 방탄소년단의 컴백 기대감과 좀 맞물리면서 기존의 이 방탄소년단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 제작을 좀 공식화했다는 재료가 오늘 장중 초록뱀을 상한가로 만들어냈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이 BTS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 성격으로 보이고 있었던 DPC보다도 오늘 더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, 우선 장마감 상한가 전략만 놓고 본다면 내일도 당연히 갭으로 떠서 출발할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상황에서 완연한 테마 흐름으로 좀 엮였기 때문에 이제 대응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워진 위치죠. 개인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좀 대응 방법을 찾아보자면 다른 테마가 신규로 생성되는 것이 있는지 여부를 좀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는 것이 맞다고 봐요. 지금 최근 테마 트렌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염병이라든지 기생충, 윤석열 관련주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종목의 과열이 발생을 해도 딱히 수급이 이동할 만한 테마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한참 더 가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초록뱀 역시 다른 신규 테마가 생성되지 않는다면 이번 주 내내 조금 단기적인 상하 부침이 있어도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 관점입니다. 따라서 규모가 큰 테마가 새롭게 떠오르지 않는다면 이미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보유 관점으로 이번 주 내내 좀 강세를 예상하고 보유 관점으로 좀 가져가셔서 조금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할 필요성도 있다고 보여지고요. 다만 기생충 관련주들이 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일시적으로 시세를 완전히 뺐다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테마 흐름을 좀 면밀히 장중에 좀 살피실 수 있는 분들만 좀 보유 관점으로 가져가시고, 나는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초가에 어느 정도 수익적인 부분을 챙기고 나머지 물량만 좀 홀딩해 가는 관점으로 가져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. 이 점 좀 대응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초록뱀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